시작합니다.
그래 그래.
제껴봐, 제껴봐. 아이고야.
아이고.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아, 잘했다, 잘했어.
Good, good.
좋아, 좋아.
어, 그러네.
오, 안정감 있는 패스.
Good, good.
아, 사십칠 번 누구죠? 굉장히 안정감 있는.
Nice 패스.
마무리.
사. Good. 그냥 와, 그냥 와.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이야, 잘하네.
High 잡아줘, high, high. 그렇지.
아이, 아이, 아이.
해봐.
아이, 넣어줘, 한번. 아이.
팔, 칠. Good shot.
와우.
오케이.
역시 건실이 좋아.
저 일 대일.
수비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질 않아. 연기가 되니까 참.
약간 포켓볼.
아이, good shot! Good shot!
오.
아유, 까비야, 까비야.
잘했어, 잘했어.
어, 이거 개꿀.
아, 좋아, 좋아.
아, 패스가
개꿀띠. 너무 잘 돈다.
그니까 대단하시네.
패스. Good, good.
우동 카톡 왔네. 존나 분하다 씨발 이러고 있네.
뭐가 분해 병신. 전화, 전화했어.
그 동훈이 왜 안 했어?
와우.
그, 그,
오!
아, 뭐.
와우.
못 같대.
저거는 뭐.
찢었다.
그러게 두근두근 안 하네. 안 돼가지고.
약간 늦잠 자서 못 오기 힘든 날, 힘든 시간이네. 와.
주시.
슛 다 먹어야 돼.
아니 휴지 다 들어갈 것 같으니까 날아갈 수밖에 없어 몸이.
저게 저게 밸런스가
잘 깼다.
좋아.
잘했다. Good, good.
아, 좋아, 좋아. 잘했어.
아, 남현 good, 남현 good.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앞선을 엄- 라인 엄청 물리니까 어떻게든 하이에 볼만 딱 넣어주면 근데 그게 그게 존나 어렵긴
어.
그렇지, 좋아, 좋아.
한데.
가, 가, 끝까지 가. 그렇지.
와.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아이고.
Good, good, good D야, good D야, good D야. 잘 막았어, 잘 막았어. 맞아, 맞아. 안 주는 게 맞아. 꽉, 꽉 잡아. 칠 초.
설마? 설마?
호호. Good D, good D.
네.
재민이 형 밖에.
개꿀. 뭐지? 최대한 못하는데.
아, 저 사람이 몸을 아까 너무 써.
리바운드를 리바운드를 끌었다고.
그 사람이야?
그렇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
Nice nice. 잘 따라왔어, 잘 따라왔어.
방금 상모 형이랑 거기랑 친하신가?
누구랑?
자유투 쏘는
아는 사이지 않을까? 제이디와이.
제이디케이 장동규. 장동규.
Good, good. 개꿀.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렇지. Good.
Nice 파울, nice.
우리는 이렇게 빡빡해요. 어디서 막히는 거지?
아니야, 근데 저기 쓰리 했을 때 정근이랑 저분이 가운데를 잘 쳐주더라고.
왼쪽, 왼쪽 줬으면 좋았을 텐데.
뭐야?
오호!
김남현! 아!
오!
아!
백 수비해, 수비해.
남현 help, 남현 help, 남현 help.
그렇지.
Nice nice.
리 안 맞았어요. 리 맞았어요.
왼쪽 쭉. 뒤에, 뒤에.
오호이! 아이, 영수 좋아. 십.
홍정 밑에.
몇 개야, 몇 개?
어!
아니요.
아이고야, 천천히 하지. 십이요?
팔 대 십이.
원시 형 나가, 원시 형 나가.
아, 아까비.
아, 이 형 잘한다.
저분은 누구예요?
잘해.
장근수.
좋아 좋아, 나이스 수비.
민석이 형? 스윗스윗?
좋아, 원신이.
쏜다, 쏜다.
됐어. 잡아줘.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Back, back, back 수비해, 수비해. 아이, 재민구, 재민구, 재민구.
와, 저렇게 빨리 안 하는데 좀 막기 힘들다.
그러니까.
빨리 안 하는데 막기가 힘들어요.
이만큼씩은 계속 움직이네.
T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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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lking.
약간 구렁이 같지 않아요?
뭐가? 응. 잘하네.
롱 롱.
네? 누가 저래? 정도. 음.
왜 이렇게 다 날라들어오냐?
날아다니다.
다들 연습하나 날라들어오네.
진짜 쉽- 쉽지 안 나가봐서 그래.
나는 안 나가봐도
가자
아이고.
또
가자 가자.
그러니까 저게 잘, 잘라 들어가긴 쉬운데 잘라 들어가면 손이 막 그냥.
십일 초.
<laughs> 잘 섰다 잘 섰다.
좋아 좋아.
설마
Good good.
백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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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코트. 아이 다 먹었다.
남현 쭉 들어와 들어와. Good D good D야. Good good good.
그 와중에 손 뒤로 빼네.
근데 공진차로 할 수 없으니까 그 느낌 없지.
어, 그 느낌이 다르지 느낌이 다르지.
해봐.
돌아서 걸렸어. 그렇지.
Block block block. Good good.
응, 돌아선 순간 이미 찍힐 걸 알고 있었어.
나도 찍히길 바랬어.
페이크가 딱 그게 없네.
페이크 안 떴을 거야.
설마?
잘린다 저거. 백!
그렇지, 잘했어. 칠 초. 잘했어. 수비해 수비해. 괜찮아 수비해.
와.
맞아요 맞아요. 점수 맞아요.
올! 십오 대 십오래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 지금 지금 맞죠 맞죠.
십오 대 십오 맞아졌어.
예, 예, 예. 와, 많이 잘한다.
아, 저게 응.
어, 많이 잘한다. Good D야 good D야 good D야. 됐어. 오케이.
하이에서 걸어주는데 저기서 핸들링이 되고 키가 크니까 들어가서 미들 던져도 되고, 어, 어.
그리고 두 번, 두 번씩 이렇게 한 번 더 하니까 막 힘들어 진짜. 한 번 빠져나가면 어, 두 번 빠져나가야 되고.
미들도 던질 수 있으니까.
키가 진짜 크다.
응. 저거는 키가 크니까 되지.
잘했어. 오케이, 됐어. 헤헤이.
월.
오, 동, 벌써 동점이네.
어, 개꿀띠.
백보드. 가드볼 가드볼 가드볼.
아이고야.
또 쏜다 또 쏜다 또 쏜다.
설마.
됐어.
<laughs>
헤헤이.
터지면 끝나는 거야, 터지면. 터지면 끝나는 거야.
이 정도면 타겟, 이 정도면 타겟팅 아닌지
아이, good D야, good D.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의심되네.
아, 진짜 웃긴다니까. Good D야, good D야, 리바운드.
림 안
림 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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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닿습니다.
닿았어, 림 안 닿았어.
나가, 옆으로 나가.
잘 갔, 잘 갔어.
오, 손 위로, 손 위로, 손 위로, 손 위로. 남영아, 손 위로. 남영아, 손, 손 미리 위로, 미리 위로.
잘했다, 잘했다, 남이 잘했다.
같이 올라가니까 걸리지.
저 정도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쟤한테는 안 지겠다.
너무는
이십칠 초?
너무 너무 적나라하게 보내 그냥.
구본영이라고.
어?
구본영 아저씨. 무슨 뭐 헬스 트레이너도 하시고 영화 배우도 하시고. 시간 많아, 시간 많아. 그렇지, 시간 많아, 시간 많아.
구본승이랑 가족이
시간 많아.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맞아, 맞아. One shot, one shot, one shot.
저걸 다 쏘네.
일 점 사 초, 일 점 사 초.
좋았다.
어.
맞지 이거? 이거 맞지?